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을 본문으로 장사하는 자입니까? 묻어두는 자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달란트 비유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 본문을 읽으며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몇 달란트를 받았는지에 집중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의 재림에 대비하는 것, 궁극적인 구원을 향해 나아가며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라고 인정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달란트를 장사하는 종과 땅속에 감추어둔 종이 어떤 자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장사하는 자는 주인의 요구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자입니다. 로마 시대의 노예 문화를 보면 노예는 거의 모든 부문에서 사용되었습니다. 노예 중에서도 주인의 소유를 관리하는 관리자 노예는 주인의 큰 신뢰를 받았는데요. 관리자 노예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본문 비유에 나오는 종은 주인이 일정한 자본을 노예에게 맡겨서 사업을 하도록 하는 일종의 위탁 경영인 타입의 관리제 노예처럼 보입니다. 이런 유형의 종들에게 크게 두 가지가 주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자율성입니다. 당시 사법문건들을 보면 위탁 경영을 맡은 종들이 운영하는 사업에 대해 주인들은 구체적인 사항도 모를 정도로 엄청난 자율성을 주었다고 합니다. 둘째는 책임감입니다. 주인들은 엄청난 자율성과 함께 전적인 책임을 지도록 요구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이러한 배경 지식들을 적용해 보면 우리를 신뢰하시고 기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감격하게 됩니다. 믿는 신자들은 각자 재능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소유를 관리하는 관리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반응하시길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달란트를 갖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해 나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책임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충성하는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런 적극적으로 장사하는 자들이 우리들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둘째로, 묻어두는 자는 주인의 필요보다 자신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런 배경을 살펴볼 때 1달란트 받은 종이 달란트를 땅에 묻어둔 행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달란트를 갖고 장사할 때 종이 손실을 낼 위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27절에서 언급된 치리하는 자들에게 달란트를 맡기는 것 또한 장사를 하는 것보다는 안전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은행 시스템이 없었고 개인 간 거래였다는 점을 볼 때 위험 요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달란트 종이 땅에 돈을 묻어둔 행동은 원금을 가장 안전하게 확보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부르심을 감당할 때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자신이 손해보지 않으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이렇게 했는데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올인했는데 내가 잘 안 될까 봐 걱정하고 두려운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본문 15절에 재능대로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다른 번역본들에는 주로 능력대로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이에요. 그랜트 오스본의 LAB 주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 종은 각기 재능에 따라 액수가 다른 돈을 받았다. 첫 번째 종은 5달란트를 받았고 두 번째 종은 2달란트를, 마지막 종은 1달란트를 받았다. 자신이 다룰 수 있는 정도의 액수 이하도 이상도 아닌 액수를 받은 것이다. 주인은 분명히 자기 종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을 것이다. 하나님은 각 개인에게 각자 다룰 수 있는 정도만 주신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책임을 지게끔 요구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충성하기만 하면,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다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에게 능력대로 달란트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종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라고 합니다. 나는 능력이 안 되는데 주인이 나에게 너무 가혹하게 이윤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양효희 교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수의 주석자들은 주인의 이러한 모습을 다른 이들의 노동력을 착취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악덕 지주의 모습으로 이해하지만 이러한 이해는 종의 행동을 합리화하지 못한다. 엄한 주인의 기대가 그러하다면 종은 응당 열심히 투자해서 주인이 기대하는 이익을 남겼어야 하기 때문이다. 잘못 이해한 거랑 상관이 없이 주인이 이윤을 원하기 때문에 주인의 기대하는 것에 최대한 반응했어야 했어요. 내가 능력이 부족하니까 장사에서 이윤을 남길 수 없다고 생각했다면 취리하는 자에게 맡겼어야 했어요. 우리는 묻어두는 종처럼 주님께서 요구하실 때 내가 당할 손해와 충성할 때 혹시라도 닥칠 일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달란트를 묻어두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할 때 능력대로 우리가 다 순종하기만 하면 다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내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께 충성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셋째로 우리의 목표는 바로 가서 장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1대지와 2대지를 통해 장사하는 자는 어떤 자인지, 묻어두는 자는 어떤 자인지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 기준을 통해 제 자신을 보았을 때 참 많이 부끄러웠어요. 특별기도회가 시작되고 부담님 목사님을 통해 성경 통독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을 때 저는 개인적인 상황으로 프로젝트에 동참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흐름에 동참하여 성경 통독을 시작했지만 일독은 하지 못했었어요. 성령님께서 그런데 계속 찔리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스스로 난 최선을 다했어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경 통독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을 때도 저는 제 선에서 할 수 있는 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해진 기간 내에 완독은 조금 어렵게 되었어요. 그러던 중에 수요예배를 드리면서 주님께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계속 마음속에 주셨습니다. 하나님, 전 상황이 이렇잖아요. 하나님, 전 남들처럼 집중력도 좋지 않잖아요. 라고 나도 모르게 생각했던 것들이 1달란트를 받은 종의 고백과 너무 닮은 거예요. 내 능력대로 맡겨주셨는데 버겁다고 가혹하다고 말하는 내 마음을 깨닫게 되자, 아, 오늘 내가 죽으면 슬피 울면서 이를 갈겠구나 라고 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두려운 마음에 내가 포기할 수 없던 것들을 포기하면서 시간을 내어드렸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두 번째 프로젝트 때는 일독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기도드릴 때, 아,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을 조금 듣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뜻밖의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가 만약 이독이라면 너가 바로 가서 순종할 수 있겠니? 만약 오독이라고 한다면 너가 바로 가서 순종할 수 있겠니? 그 순간 저는 선뜻 결단하지 못했었어요. 왜 성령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되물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스스로 장사하는 자라고 생각했었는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적극적으로 했는데, 하지만 이 물음 앞에 저는 저도 모르게 계산하게 되었어요. 저도 모르게 망설이게 되었어요. 본문 16절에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맡겨진 부르심과 은사에 적극적으로 잘 반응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교회에 펼쳐진 하나님의 꿈에 잘 동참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 또한 생각하셔야 합니다. 본문 21절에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종에게 지금보다 더 부어주실 것입니다. 더 요구하실 것입니다. 이 부흥의 시기에 충성된 종에게 지금보다 더 많은 순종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지금처럼 바로 가서 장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계산하고 따지고 하면 너무 늦어요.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그분의 콜링에 바로 가서 장사할 수 있는 하나님이 전부인 자들, 내 자아가 철저히 죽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한 것에 올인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갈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상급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주님의 요구에 자신을 온전히 드리지 못했던 묻어두는 자이십니까? 그렇다면 돌이켜서 내가 주님 대신에 붙잡고 있던 것들 다 내려놓고 이제는 주님을 붙잡고 그분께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장사하는 자들이십니까? 그렇다면 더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더 원하실 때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바로 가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